안녕하세요. 세브란스 내분비내과 차봉수입니다. 당뇨병 환자에서 치매가 많이 오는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, 당뇨병 자체가 혈관의 병이 많을 수 있는 병입니다. 그래서 혈관성 뇌질환이 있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치매가 생길 가능성이 높고, 또 하나는 이 당뇨가 있다는 말은 뭔가 노화가 빨라지는 그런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를 들면은 고혈당도 문제겠지만 저런 인슐린 저항성 같은 것들이 대표적으로 그냥 노화와 관련된 대표적으로 암, 뭐 심부전증, 뭐 황반변성 이런 것들은 대표적으로 노화와 관련된 병인데 당뇨 환자에서 그런 병들이 특히 많거든요. 그래서 이런 뇌 기능 자체도 당뇨병이란 병 때문에 조금 더 빨라져서 당뇨병 환자에서 치매가 많이 발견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당뇨 환자에서 좀 특징적인 치매 증상이라고 말할 수 있다면 바로 혈당 상승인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원인을 잘 모르죠. 근데 대개 환자분들은 예를 들면 생활 습관이 갑자기 무너집니다. 운동을 잘 하시던 분들이 운동을 안 하고 먹는 걸 조절하다가 그냥 막, 막 드시고, 더더군다나 약을 먹어야 되는 걸 까먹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인슐린을 잘 맞던 분이 왜 인슐린을 맞는지를 모르고 어느 순간에 왔는데 혈당이 굉장히 상승되어 있는 상태가 있습니다. 치매 때문에 올라간 경우에는 환자분들이 이해를 잘 못해요. 그리고 어떤 형태든 혈당이 올라가는 상황이 되면 환자분의 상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. 뭐가 안 좋은지 특별하게 원인을 잘 모르는데 뭔가 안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아까 말한 그 치매의 일반적인 증상이 나타날 때, 아, 우리가 치매가 올 수 있겠구나 한번 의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치매 증상은 일반 치매 증상하고 비슷한 증상은 다 나타나겠죠. 가장 간단한 것은 주로 이제 장기 기억은 비교적 괜찮은데 단기 기억이 잘 안 되죠. 그래서 어제 먹었던 저녁 식사 뭔지, 아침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런 단기 기억이 이제 좀 소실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잘 알던 길도 자꾸 잊어먹고 사람도 잘 알아보지 못하고, 이제 이런 그 일반적인 치매 증상은 당뇨 환자한테서 같은 형, 형태로 나타납니다. 당뇨병의 경우에는 최근에 많은 약들이 또 좋은 약들이 많이 개선이 되고 어, 생활 환경이 좋아졌기 때문에 우리가 당뇨가 왔다 하더라도 적극적으로 관리하면은 뭐 거의 정상에 가까운, 오히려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시대가 왔다고 생각합니다. 그에 비해서 이 뇌세포의 기능은 어떤 외부 환경이라든지 어떤 약물 이런 것들이 아직까지 뚜렷한 효과를 낼 수 있는 약이 발견되지 않았고, 최근 이십 년 이상 많은 사람들이 연구를 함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뚜렷한 그 희망이 보이지 않는 거 봐서는 어떤 우리가 약물을 통해 가지고 치매를 치료하겠다 그런 시기는 조금 어렵지 않겠나는 생각이 듭니다. 현재까지 알려진 가장 좋은 방법은 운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
그렇다 그러면은 우리가 당뇨병을 관리할 때 언제나 잊지 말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바로 생활습관 관리죠. 그것은 적절한 운동과 체중 관리, 좋은 음식 섭취를 통해 가지고 생활습관을 잘 유지한 상태에서 약을 도움을 받아서 잘 관리하는 것입니다. 그런 면에서 본다면은 당뇨가 있다고 치매가 올 것을 걱정할 것이 아니라 당뇨병 자체를 철저하게 관리하는 그 생활습관 자체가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